이 사람한테도 안 좋고 나한테도 안 좋았구나. 내가 사랑에 충만해져 있지 않은 상황에서는 뭘 해도 미움이구나. 자, 반갑습니다. 자, 이번 편에 계속 나오는 시리즈가 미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 미움이 참 우리 인간들에게 거의 뭐 맹독을 퍼붓는 거나 다름이 없죠. 미움을 참 다스려야 된다라는 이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마음에 많이 좀 공명을 일으켰던 것 같습니다. 저희 그 댓글 게시판에 이 영상 밑에 아주 장문의 글을 어, 써주신 분이 계세요. 어, 이분의 내용은 지금 옆에 나오고 있으니까요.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십시오. 친구를 도와줬는데 그 친구가 너무나 많은 요구를 한 나머지 어, 자기 스타일은 이렇게 좀 떠먹여주는 스타일이고, 그러니까 이분께서 친구분을 굉장히 많이 챙겨줬던 그런 케이스인 거죠. 그런데 일 학기가 잘 지나가고 이 학기 때에도 자, 친구한테 이분에게 자, 이 학기도 잘 부탁해 라고 하니까 이제 그분께서 자기도 모르는 그 분노가 이렇게 미움이 올라온 거죠. 이 미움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하는 자기 모습을 보게 됐다라고. 자기가 도움을 줬던 그 친구와 아기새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 아기새와 전혀 다를 바 없는 마음을 갖게 됐다라는 거를 자기가 이제 알았다. 너무 이제 창피하고 어리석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자, 요 얘기를 딱 듣고 난 다음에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애정결핍. 본인 스스로가 상대방에게 뭔가 도움을 주고 싶어서 도움을 줬는데 이 결과적으로는 도움이 안 된 거죠. 본인 스스로의 학업도 중간에 포기했고 몸도 아파졌고 득본 게 아무것도 없어. 이걸 놓고서 뭐 이 사람이 잘했다 못했다라는 얘기보다는 중요한 건 그 일을 통해서 그분께서 정말 알아야만 하는 것들이 바로 현실에서 나타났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겠습니다. 그게 곧 아까 앞전에 말씀을 드렸던 애정결핍으로 인해서 뭔가 내가 해내지 않으면 안 돼 라는 내용이겠죠. 주로 이렇게 애정결핍이 많이 심하거나 자기가 그렇게 보살핌을 받지 못했다, 또 사랑받지 못했다라고 그런 과거에 그런 트라우마라든가 이런 기억들이 있는 분들은요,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밖에는 없어요. 왜냐하면 사랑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무의식의 믿음을 갖고 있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책임지지 않으면 안 되고 어떤 형태로든지 내가 기여해서 사랑받아야 돼. 그래서 동료 그 두 분, 같이 학업을 이어나가는 그 두 분 중에 한 분이 애기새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 애기새에게 뭔가 끊임없이 도움을 주고, 어, 내가 이렇게 귀중한 사람이야. 나 이렇게 책임감 있는 사람이야. 난 너를 열심히 도와주고 있으니까 나 좀 봐줘. 나 좀 사랑해줘. 나 인정해줘 라고 하는 거거든요. 현실에서 이렇게 나오게 된 거예요. 근데 이분께서 아까 어, 얘기해 주셨어요. 의욕 충만하고 불안이 높고 쉽게 방전되는 좀 능률은 좀 떨어지는 스타일이라고 하셨어요. 이게 곧 애정결핍을 갖고 있는, 뭔가 책임지지 않으면 안 되고 뭔가 사랑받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의 공통적인 그 행동 양식이라고 봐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뭐 어떤 방어기제가 돌아가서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일에 집중이 안 되는 거야. 왜냐하면 사랑받지 못할까 봐 이 두려운 마음, 무서운 마음이 무의식의 믿음에 내재되어 있는 거죠. 어떤 형태로든지 내가 책임지지 않으면 안 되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그 사람을 돕지 않으면 나는 사랑받을 수 없어. 어, 나 이렇게 버려질 거야 라고 하는 그런 공포감에 휩싸여져 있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은 사랑입니다. 곧 결핍으로 인해서 어떠한 나도 모르는 행동을 그냥 해버리게 되는 거죠. 그 해버리게 된다라는 것 자체가 자기만의 색안경을 끼고 있는 거잖아요. 자기만의 스크린으로 세상을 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있는 그대로 봐야 되는데, 에? 있는 그대로. 아, 이 사람은 같은 공부를 하는데도 요 사람은 되게 열심히 하네. 요 사람은 공부에는 신경이 안 쓰이는 사람인가 보네 라고 하면은 그냥 놔둬야죠. 있는 그대로 봐야 되는데 자기의 무의식의 믿음에서는 아, 이걸 어떤 형태로든지 내가 책임을 지지 않으면 안 되겠어 라고 그냥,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본인 스스로가 불안한 거야. 두려움에. 내가 그래서 이 사람을 도와주지 않으면 안 돼 라고 해서 그 사람을 도와줬지만 결국에는 이 학기도 부탁해. 나 여행 가야 되기 때문에 네가 좀 챙겨줘 라고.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미움으로 돌아와서 이제 또 학년이 올라가고 난 다음에 일 학년의 후배를 또 챙겨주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그 자기 동료는 왜 자기는 안 챙겨주고 왜 후배를 챙겨주냐라고 해서 또 미-, 또 미움을 또 쐈겠죠. 근데 그런 모습이 또 싫으니까 자기도 여러 가지 그 관계에 있어서 스트레스 때문에 또 이 중압감에 몸의 상태가 또 많이 안 좋아졌단 말입니다. 그래서요, 결국에는 그 여러분이 갖고 있는 지금 애정결핍이라고 제가 얘기했는데 어떤 트라우마가 됐던 어떤 기억의 상처가 됐던 이거를 복원해내지 않으면요, 그 일은 계속 반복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 일이 또 생겨요. 지금은 뭐 이렇게 지나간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또 덮거나 또 묻어두고 가거나 이래버리면 어, 근본 뿌리는 그대로 존재하기 때문에 해결이 되지가 않죠. 그러면 또 다음에 또 연이 되면 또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또 하인리 법칙 아시죠? 여튼 그 일을 갖다가 알아차려야 되는데 이 알아차리는 것 자체가 요 일로 인해서 드러났단 말이에요. 이 드러난 게 이번 한 번뿐이었겠습니까? 늘 그래왔고 늘 그런 생각 아래 있었던 거죠. 내가 착한 거를 한다고 해도 내 마음에, 무의식의 믿음에 난 삐뚤어질 테다, 난 미움이야, 나 사랑받아야 돼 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곧 자기의 색안경이잖아요. 자기의 저항에 비춰진 스크린이란 말이에요. 요 스크린에 보여진 대로 인지하게 되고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인식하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있는 그대로 봐야 되고 있는 현상을 그대로 수용해야 되는데 색안경으로 보고 편견으로 보고, 예, 편향된 마음으로 인지를 하게 되고 인식하게 되면 이게 나한테 있는 그대로 와지지가 않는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햇빛이 백 퍼센트 와야 되는데 어디 그늘에 가려져 있고 어디 뭐 무슨 필터에 왜곡이 되어 있으며 나, 나타나기도 하고 끊기도, 끊기기도 하고 끝내는 이게 햇빛인지 뭔지 나에게 오는 거는 십 퍼센트도 안 돼 라고 하면 그 햇빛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되면 햇빛 보는 입장에서는 어, 하늘이 이상한갑다. 어, 나를 가리고 있는 장애가, 저항이, 그런 것들이, 갈등이 많은갑다라고 하면서 분별한단 말이에요. 이 분별하는 마음 때문에 또 외부 세계에 자꾸 꽂히게 되고 그 사람 탓을 하게 되고 환경 탓을, 사람 탓을 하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또 내가 또 괴롭고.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사랑이 충만한 상태에서, 정신적인 사랑이 충만한 상태에서 남에게 그렇게 무심하게 툭 내뱉은 말, 아무 말하지 않는 그냥 단순한 표정 내지는 행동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게 그렇게 미워 보이지가 않아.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에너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마음에 여러분도 모르는 그 믿음, 무의식의 그 믿음이 갖고 있는 게 이게 미움으로 가득 차 있고 결핍으로 인한 어떤 걸로 이렇게 나타나기를 원하고 뭔가 발현되기를 원하면요. 뭔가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고 표정을 짓고 태도로 나타나는 게 가릴 수가 없어. 티가 나. 자기는 돕는다고 도왔는데 안 좋아졌잖아요. 그리고 또 일 학년을 또 챙기기 시작을 해. 이분의 문제점이 드러났죠. 챙기는 게 내가 사랑받는 거야 라고 하는 본인만의 그 믿음이 있는 거죠. 그 믿음이 어디서부터 생겼겠습니까? 기억이죠. 과거의 기억. 그거는 확실하죠. 내가 챙기지 않으면 안 돼. 책임지지 않으면 안 돼.
이런 스트레스를 늘 마음속에 갖고 있는 거예요. 그 갖고 있는 상황에서 그 안경으로, 그 색안경으로, 그 저항으로 인식을 하게 되면 어떻겠습니까? 다른 사람을 보더라도 내가 챙겨주지 않으면 안 돼라고 하는 그 마음 자체가 그 주변에 있는 그 대상의 에너지를 흡수하는 것과 같아요. 땡겨. 그 에너지를 내가 어떻게든지 섭취하지 않으면 안 돼. 누가요? 에고가. 자기 그 내면의 에고가 쓰는 에너지의 그런 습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그거를 해버려. 좋은 거를 해도 일종의 그런 거죠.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까 넌 이만큼 나한테 줘야 되지 않겠니? 라고 하는 자기도 모르는 인식의 뒤편에서 뭔가 거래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내가 이만큼 줬으니까 난 착한 사람이지? 어. 그러니까 넌 나한테 잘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대가성의 그런 인식을 갖고 있는 거죠. 있는 그대로 봐야 되거든요. 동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난 여행에 관심이 많고 어, 나는 공부에는 관심이 없어. 이거는 그냥 있으면 좋고 뭐, 뭐 이런 식의 개념이니까 자기가 공부를 등한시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냥 내버려 둬야죠. 그건 자기의 그 인식된 결과이니까 그렇게 해서 뭐 F를 받던 뭐 꽈락이 됐던 뭐 그건 그 사람의 일이니까. 또 근데 그 다른 친구는 똑순이라면서요. 자기는 결국은 자기잖아요. 내가 그 학업에 집중해서 내가 여기서 정말 성과를 내야 되겠어 어, 라고 그렇게 마음을 먹었으면 주위야 어떻게 됐던 내 그 학업에 집중을 해야 되겠죠. 몰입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분은 내면에서 어떤 방어기제가 끊임없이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학업도 이뤄내지 못했고 그걸로 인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나의 몸이 더 안 좋아지게 됐다라는 거잖아요. 그렇게 나의 몸이 안 좋아진 게 그 친구의 그런 걸로 인해서 그 개업했던 그 사람의 도움으로 인해서 나도 똑같은 애기새와 같은 짓을 했다라고 안다라고 했는데 알면 뭐합니까? 안다고 해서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애정결핍이 소거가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아는 게요. 내가 아는 거를 갖다가 직접 실천해내고 행동으로 이렇게 나타냈을 때 드디어 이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마음 수행이요. 그냥 음, 느껴주기만 해. 알면 돼. 이게 아니에요. 직접 몸으로 움직여야 돼요. 감정을 정말 정말 피를 토해내가면서 그렇게 느껴야 되는 거고 전투하면서 그렇게 싸워야 되는 거지. 예, 수행이라는 게 정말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건 전쟁이에요. 지금 있는 상황에선 방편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긍정적인 그런 쇼크 내지는 긍정적인 그런 반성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그런 걸로 인해서 스스로가 아, 내가 인식의 저항으로 인해서 잘못 받아들였구나, 잘못 이해했구나, 있는 그대로 못 봤구나, 이렇게 될 때 내 행동이 반성이 되고, 요렇게 한 행동이 이 사람한테도 안 좋고 나한테도 안 좋았구나. 내가 사랑에 충만해져 있지 않은 상황에서는 뭘 해도 미움이구나. 뭘 해도 내가 미움이 죽죽 흐르는구나. 그리고 내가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관심을 쓴 것 자체가 그 에너지를 내가 이용하려고 했었구나. 자기도 모르게 그냥 그걸 해버린단 말이에요.